내가 이거 꼭 내가 이거는 밝혀야 되는 문제예요. 구글 같은 데 이렇게 보니까 네이버 같은 데 보니까 내 아버님이, 난 전 아버님이 돌아가신 게 지금 한 몇 년 안 돼요. 한 3년? 96세에 아버님이 돌아가셨나? 근데 이 서울시장 하셨던 분은 뭐 수십 년 된 그 돌아가신 분인데 우리 아버님이 멀쩡하고 우리 어머님이 멀쩡하게 계셨는데 아버님 어머님이 바뀌어 있는 거라. 근데 우리 쪽에서 보면 또 그렇지만 그 사람네 사이드에서 그걸 보면 어떻게 하겠냐고. 그런 민폐가. 그리고 내가 이걸 인터넷으로 한번 얘기를 했어요. 인터넷 들어가서 이분들은 내 아버님이 아니다.
아, 그래요? 이 잘못된 정보입니까?
완전 잘못된 거죠. 우리 아버님은 아버님 이름은 김종범이고 어머님은 장상연대. 이건 밝혀줘야 돼. 왜 그러냐면 그 사람네도 그건 아니지. 우리도 아니고 그 사람 지금 다 고인이 되셨지만들 아우 그 자식들이 보면 이건 뭐야? 그럴 거 아니야. 이건 뭐야?